저는 76세 신경과 전문의 고한식입니다. 진료실에 앉아 있으면 하루에도 여러 번 비슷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몸은 피곤한데 눈만 멀뚱멀뚱 떠 있는 밤이 너무 길다고 하시고, 잠드는 것도 어렵지만 더 힘든 건 자주 깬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새벽 3시에 한번 깨면 해가 뜰 때까지 다시 잠들지 못하고 그냥 누워만 있게 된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마음 진료실에서 매일 마주합니다. 수천 명의 환자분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편하게 자고 싶다고요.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냐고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불편함이나 나이 탓으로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60세 이후의 수면 부족은 단 하루만으로도 몸 전체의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력은 눈에 띄게 떨어지고 심장 박동과 혈압 조절이 불안정해집니다. 기억력과 판단력도 갑자기 나빠지며 낙상 위험, 골절, 우울증, 심지어 치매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잠이 오지 않아서 시작한 수면제가 결국 약 없이는 잠을 못 자는 상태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그 기간이 1년, 3년, 5년 점점 늘어나며 몸은 점점 더 약에 의존하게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 악순환을 너무도 자주 봅니다. 수면제에 익숙해진 몸, 새벽에 화장실 가다 넘어진 어르신, 인지 기능이 무너진 환자들까지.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꼭 드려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연식품 6가지, 그리고 몸의 수면 리듬을 되살리는 실천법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이 어려워지는 건 결코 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에게나 수면의 리듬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침대에 누우면 금세 잠들고 아침이면 개운하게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머리는 피곤한데도 눈은 쉽게 감기지 않고 생각은 멈추질 않습니다. 밤사이 자주 깨고 깼다가도 다시 잠들기 어렵고 결국 새벽을 그냥 눈 뜬 채 보내는 날이 많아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원래 생체 리듬, 즉 바이오 리듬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 리듬을 조절하는 건 호르몬인데 특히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잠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60세를 지나면서 멜라토닌 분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잠을 유도하는 신호가 점점 약해집니다. 반대로 스트레스 호르몬은 더 쉽게 높아져서 몸과 뇌는 계속 긴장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게다가 밤이 되어도 뇌가 이제 잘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제대로 보내지 못하고 외부 자극에 덜 민감해져서 졸림도 느끼기 어렵습니다.
결국 뇌는 자야 할 때 자지 못하고 깨 있어야 할 때 졸음을 느끼는 뒤바뀐 상태로 흐트러지는 겁니다. 이 상태가 오래되면 뇌는 혼란을 느끼고 수면 패턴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 수면 문제는 점점 건강의 다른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면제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이제 약 없이는 잠들 수가 없어요. 수면제는 분명 빠른 효과를 줍니다. 하지만 오래 복용하다 보면 몸은 점점 더 민감해지고 결국 약 없이는 도저히 잠들 수 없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랜 진료 끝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에 도달했습니다. 음식은 수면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몸이 잠들 준비를 하도록 도와주는 호르몬 반응을 유도합니다. 어떤 음식은 멜라토닌을 늘려주고 어떤 음식은 신경을 진정시키며 어떤 음식은 체온을 조절해 더 빠르고 깊은 수면에 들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스스로 수면 호르몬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해지는 겁니다. 좋은 음식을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몸은 그것을 잠잘 준비 신호로 인식하게 됩니다. 수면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깊고 긴 잠을 유지할 수 있는 숙면 체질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제가 40년 진료 끝에 직접 검증한 수면제 없이 꿀잠 자게 만드는 음식 6가지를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따뜻한 우유입니다. 너무 흔해서 효과를 과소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간단해 보여도 실제로는 아주 강력한 숙면식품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우유 속 칼슘은 이 전환 과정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죠. 말하자면 우유는 몸과 뇌를 서서히 잠의 리듬으로 이끄는 자연스러운 촉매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수면 문제로 고통받는 어르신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 꼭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단 한두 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십니다. 기억에 남는 환자 한 분이 계십니다. 3개월 전 73세 여성 환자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무려 30년 넘게 수면제 없이는 단 한숨도 못 주무셨던 분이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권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만 드셔보세요. 처음엔 웃으시더군요. 선생님, 그걸로 잠이 오겠어요? 하지만 반신반의하면서도 매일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3주 뒤 다시 내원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수면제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였어요. 한 달이 지난 지금은 잠드는데 10분도 안 걸려요. 라고 하셨습니다. 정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몸은 복잡해 보이지만 오히려 단순합니다. 자연의 리듬을 따르기 시작하면 약보다 훨씬 부드럽고 지속적인 숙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는 포만감이 커서 아침이나 운동 전후에 먹는 과일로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바나나가 자기 전에도 아주 유용한 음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트립토판도 들어있어 우유와 마찬가지로 세로토닌, 멜라토닌 경로를 통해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마디로 말해 바나나는 몸을 풀고 마음을 차분히 정리해주는 자연 수면 보조제 같은 음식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70대 후반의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평소에 낮잠은 곧잘 주무시는데 정작 밤이 되면 머리는 피곤한데 몸이 긴장돼서 잠이 안 온다고 하셨어요. 특히 다리가 자꾸 들썩이고 쥐가 나는 느낌이 들어서 침대에 누워도 1시간 넘게 잠을 못 이루곤 했죠. 그분께 저는 자기 전에 바나나 반 개를 드셔보시라 권했습니다. 하루는 부담스러우면 이틀에 한 번만이라도 실천해 보시라고요. 그리고 몇 주 후 환자분이 활짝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누우면 15분 안에 잠듭니다. 다리도 안 떨리고요. 그분은 지금도 매일 밤 따뜻한 우유 한 잔과 바나나 반 개를 함께 드시고 주무십니다. 수면의 시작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긴장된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 그게 바로 바나나의 역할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키위입니다. 키위는 달콤하고 상큼한 맛 덕분에 많은 분들이 간식처럼 드시지만 사실 수면 개선에 도움을 주는 과일로도 과학적으로 입증된 식품입니다. 키위에는 트립토판의 전구체가 되는 성분, 그리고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는 항산화물질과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밤에 뇌에서 멜라토닌 생성을 돕고 신경을 부드럽게 진정시켜 잠들기 좋은 상태로 유도해 줍니다.
뿐만 아니라 키위는 소화에도 도움이 되는 효소가 포함되어 있어 속이 편안한 상태에서 잠드는 데 유리한 점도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환자 중 한 분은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잠들고 싶다고 하신 68세 남성 환자였는데 식습관은 대체로 건강했지만 밤에 잠을 뒤척이는 게 문제였습니다. 이분께는 복잡한 지침 대신 매일 밤 9시쯤 키위 12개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라고 권해드렸죠. 3주 뒤 재진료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키위가 이 정도로 도움이 될 줄 몰랐습니다. 밤에 허기가 덜하고 잠드는 속도도 확실히 빨라졌어요. 중요한 건 복잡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키위는 작은 변화지만 큰 수면 개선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숙면 체질로 가는 시작입니다. 네 번째 음식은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는 단순한 견과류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오메가-3 지방산, 멜라토닌, 마그네슘, 비타민 B6 등 숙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성분들이 고루 들어 있습니다. 특히 자연 멜라토닌이 들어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는 인위적인 보충제 없이 몸이 스스로 잠들도록 유도하는 자연 신호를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오메가-3 지방산은 뇌의 염증을 줄이고 감정 조절과 불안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수면 장애를 겪는 분들의 식단을 보면 이런 좋은 지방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한 어르신 환자분은 밤마다 불안감에 시달리다 새벽까지 TV를 켜놓고 주무시곤 했습니다. 제가 그분께 자기 전 호두 34알 정도를 권해드렸고 2주 후에는 밤에 덜 불안해서 TV를 꺼도 잠이 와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호두는 자극적이지 않고 소화의 부담도 적으며 소량으로도 뇌에 수면 신호를 전달하는 강력한 음식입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따뜻한 두유입니다. 우유가 부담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거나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들은 우유 대신 두유를 드셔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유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트립토판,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몸과 신경을 차분히 가라앉혀주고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하나, 두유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밤중에 깨거나 뒤척이는 횟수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진료실에 오신 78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우유만 마시면 속이 더부룩해서 불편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이렇게 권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녁마다 따뜻한 무가당 두유 한 잔만 드셔보세요. 그분은 그날부터 실천하셨고 3주 후 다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꼭 새벽에 한 번씩 깼는데 요즘은 아침까지 쭉 잡니다. 두유는 간단하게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만 데우면 됩니다. 혼자 계신 어르신들도 손쉽게 드실 수 있어 숙면을 돕는 식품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단 꼭 무가당 두유를 선택하시고 필요하시다면 소량의 꿀이나 계피가루를 살짝 넣어 맛과 효과를 함께 높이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꿀대추차입니다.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잠자리에 들기 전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차죠. 대추는 예로부터 자양강장 식품으로 불렸습니다. 몸의 기운을 보하고 불안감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어 예민하고 뒤척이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여기에 꿀을 함께 넣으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뇌에 트립토판이 잘 전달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의 끝에 이 따뜻한 단맛은 심리적으로도 편안함을 주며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오도록 이끌어줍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잠들기 전 꿀대추차 한 잔이 하루의 피로를 씻어줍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 저는 수면장애를 겪는 환자분들께 하루 한 잔의 꿀대추차를 권합니다. 수면제처럼 즉각적인 효과는 아니지만 며칠, 몇 주가 지나면 몸이 이 따뜻한 신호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차 한 잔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잠을 부르는 자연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면제 없이도 꿀잠을 자게 도와주는 6가지 자연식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음식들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답은 바로 수면 루틴입니다. 좋은 음식도 제 시간에 규칙적으로 몸이 잠들 준비를 하도록 도와주는 습관과 함께할 때 비로소 진짜 효과를 냅니다. 예를 들어 잠들기 1시간 전 불을 은은하게 줄이고 따뜻한 우유 한 잔 혹은 꿀대추차를 마셔보세요. 그리고 그 뒤에는 휴대폰을 끄고 짧은 음악이나 책 한 권 혹은 조용히 눈을 감고 호흡을 정리해 보는 겁니다. 이런 일련의 루틴은 몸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신호가 됩니다. 이제 곧 잠들 시간이야. 이게 쌓이면 수면제보다 더 강력한 신호로 작용합니다. 수면은 억지로 잡아끄는 게 아니라 조용히 초대해야 하는 리듬입니다. 그 리듬을 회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음식과 습관의 조화입니다. 저희 클리닉에 오신 74세 어르신 한 분이 계십니다. 은퇴 후로 잠을 깊이 자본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 자고 깨고 다시 자는 걸 반복하시고 수면제도 이제는 별 효과가 없다고 하셨죠. 그분께 저는 세 가지만 부탁드렸습니다.
첫째, 잠들기 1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꺼두시고 조명을 낮춰보시라. 둘째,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나 꿀대추차 한 잔을 드셔보시라. 셋째, 매일 똑같은 시간에 침대에 누워보시라. 그분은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그걸로 될까요? 수면제가 소용도 없는데요. 하지만 그대로 따라주셨습니다. 5일 정도 지났을까요? 그분이 다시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 며칠은 깨긴 해도 금방 다시 잠들고 자고 나면 머리가 맑아요. 그리고 2주가 지나자 수면제를 드시지 않아도 6시간 이상 푹 주무셨고 아침마다 느끼던 피로감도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거창한 치료나 어려운 요법이 아닙니다. 작고 단순한 실천 하나, 매일 반복할 수 있는 루틴 하나가 몸 전체의 수면 리듬을 다시 회복시킵니다. 이 변화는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나이 탓도 체질 탓도 아닙니다. 습관이 바뀌면 수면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숙면을 돕는 음식들을 살펴봤다면 이제는 반대로 잠을 방해하는 음식들에 대해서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특히 중장년층과 노년기에는 위장과 간 기능이 젊었을 때만큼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무심코 먹은 음식 하나가 밤잠을 설치는 주범이 되곤 합니다. 가장 먼저 피해야 할 것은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커피, 초콜릿, 홍차, 녹차, 콜라, 에너지 음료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카페인의 체내 반감기는 평균 6시간에서 8시간 정도입니다. 즉, 오후 2시에 마신 커피가 밤 10시까지도 뇌를 자극하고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소화가 어려운 음식입니다. 기름진 고기나 튀김류, 늦은 시간에 라면이나 배달 음식처럼 위장을 무겁게 만드는 음식은 수면 중에도 위장에 부담을 주어 깊은 잠을 방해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술에 대한 오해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술 한잔하면 잠이 잘 온다고 말씀하시지만 실제로 술은 깊은 수면을 방해하고 새벽에 자주 깨게 만들며 다음 날의 피로감을 훨씬 더 크게 만듭니다. 술은 일시적으로 졸음을 유도할 수는 있지만 우리 몸이 회복하는 깊은 수면은 오히려 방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셔야 합니다. 좋은 음식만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숙면 회복에 더 빠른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숙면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 분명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완전한 수면 개선이 어렵습니다. 우리는 일상 속 몇 가지 습관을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수면 루틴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이 우리 뇌에게 지금은 자야 할 시간이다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리듬이 깨지면 수면의 질도 무너집니다. 둘째, 수면 1시간 전에는 조명을 낮추고 전자기기를 멀리해야 합니다. 핸드폰, TV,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해 잠드는 시간을 늦추고 수면의 깊이도 방해합니다. 셋째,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 따뜻한 물로 족욕도 도움이 됩니다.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체온을 서서히 낮추는 행동은 자연스럽게 졸음을 유도합니다. 넷째, 자기 전 과도한 수분 섭취는 피하되 따뜻한 물 한 잔은 좋습니다. 밤중에 자주 화장실에 가는 일이 반복되면 깊은 수면이 깨지고 다음날 피로가 누적됩니다. 반면 따뜻한 물은 몸의 순환을 도와 심리적 안정을 유도합니다. 이처럼 수면에 도움되는 식단과 함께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수면제 없이도 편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내용은 절대 단기 효과를 위한 비법이 아닙니다. 작지만 중요한 습관을 하루하루 쌓아가는 것이 건강한 수면 체질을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평생 수많은 어르신들이 수면 문제를 함께 고민해 왔습니다. 그 결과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잠은 약으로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음식과 습관, 생활의 작은 변화들이 모여야 비로소 몸이 진짜로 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이제 늙어서 잠 못 자는 거야. 이 나이에 뭘 바꾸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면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단 하루 따뜻한 우유 한 잔으로 시작해 보세요. 단 일주일 스마트폰 대신 조용한 음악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단 한 달 수면제 대신 음식을 바꿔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달라지는 몸의 신호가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젠 약 없이도 잘 잡니다. 건강한 수면은 노후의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중요한 기둥입니다. 그 기둥을 지금부터 하나씩 함께 세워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삶에 필요한 정보들 꾸준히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